제 경험상 고료건들을 진행하는 게 그렇게 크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.
어.
방문자가 어느 정도 올라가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것 같은데, 일반적인 직장인 기준으로 블로그를 운영했을 때 어느 정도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을까?
음. 음.
그게 궁금했습니다.
아, 결론은 그거네. 직장을 내가 지금 다니고 있는데 뭐 일 차적인 목표라고 해야 될까?
네.
그치. 어, 근데 형도 사실 그렇게 시작을 했었잖아. 지금 보면 그런 것 같아. 나인 투 식스로 회사를 다니면서 블로그를 통해서 부수입을 얻는다. 현실적으로 얘기를 해보자면 적게는, 적게는 한 삼십만 원에서 월 오십만 원 정도.
아,
그 정도는 한, 한두 달? 한두 달만 잘 배워서 운영 잘 하면 나는 가능하다고 보거든.
아,
지금 나랑 시작하고 나서 일월 달에도 수익이 얼마였지?
원고료만 했을 때 사십만 원 정도 됩니다.
대략 사십?
네.
사십 조금 넘었지 않았었어?
네, 아직 안 받은 것들도 있고, 네.
아, 아 근데 안 받은 거는 어차피 이제 들어올 거기 때문에 어, 그건 내가 이제 기준을 뭘로 삼냐에 따라 다른 거니까.
그럼 한 오십만 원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
그치, 오십만 원 정도 성공을 했잖아.
네.
처음에 너 시작할 때 오백 불이었고 그때는 아이티 블로거도 아니었고, 어, 지금 한 달 반이 좀 채 안 된 상황부터 그 원고료 건이 이렇게 쌓여서 지금 오십만 원을 달성을 한 거잖아.
네. 네.
근데 물론 너는 내가 달라붙어서 조금 <laughs> 빨랐던 건 있지만, 근데 좀 그래.
네.
나는 요즘에는 내 유튜브도 있고 배울 수 있는 어떤 그런 소스들은 엄청 많거든.
네.
라떼는 안 그랬다. <laughs> 라떼는 뭐 배울 데가 없어가지고 진짜 맨땅에 헤딩을 했었는데, 아무튼 요즘엔 많이 좋은 것 같아.
아, 네.
그렇게 내가 밥 먹고 직장인이지만 방향만 잘 잡아서 계속 해나가면 두세 달 안에는 오십만 원 정도 꾸준하게 만들어내는 거?
네.
그 정도 목표로 삼으면 되지 않을까. 가능할 것 같아.
그렇게 부업으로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가요?
음.
주변에 뭐 그런 사례가 있으면 좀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일단 너가 있을 수 있겠고, 너 지금 따로 일을 하고 있는데 그 외적인 시간에 지금 블로그를 하면서 그만큼 만들어낸 거잖아.
네. 네. 네.
그리고 최근에는 카페 회원분들 중에 그런 경우를 많이 봐. 뭐 누군지 지금 언급을 하기는 좀, 영상에서 언급하기는 좀 어렵고, 한 천 불 정도? 천 불 정도였는데 이제 방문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딱히 뭐 수익으로 이어지는 접점이 없었던 거야.
네.
없었던 분들인데 카페에서 소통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정보를 얻게 된단 말이야.
네.
듣게 되고 하면서 수익을 꽤 내고 계시더라고. 나 같은 경우는 리뷰를 대략 훑으면 아, 뭐 어느 정도 받고 계시겠구나 이제 보이잖아.
네. 네.
소통을 하다가도 이제 보게 되면, 와, 예전에 한두 달 전만 해도 별다른 거 없었던 것 같은데, 오, 이분 언제 이렇게 성장을 했지? 막 그런 분들도 많이 보여.
아, 네.
카페에서 많이 보이고. 그리고 내가 아는 블로거 중에는 되게 어렸을 때부터 했는데 방문자 수는 이천, 삼천밖에 안 돼. 그 친구를 보면 아직 나이가 어린데 포스팅의 퀄리티가 되게 좋아.
아,
그러니까 방문자 수가 많이 높진 않은데 포스팅 퀄리티가 좋고 운영 기간이 길잖아.
네.
그러니까 많은 광고 대행사에서도 누적이 된 게 있으니까 그 블로그를 알 거 아니야.
네.
그러다 보니까 그 친구 같은 경우는 정말이야. 방문자 수 이천, 삼천밖에 안 되는데 월에 한 삼사백씩 벌어.
꾸준히 계속 벌고 있어. 그리고 또 내가 봤던 케이스들은 그런 케이스가 좀 많이 있었어. 처음에 똑같이 이제 직장을 다니던 사람이었는데 같이 밑바닥부터 시작을 해서 처음에는 소소한 수익을 내다가 내가 전업으로 뛰어들었잖아. 좀 어느 정도 성공하는 걸 보면서 나를 본보기 삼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용기는 얻었겠지.
네. 아, 네.
아, 저기 되는구나 해서 전업에 뛰어든 케이스가 굉장히 많아.
아,
진짜 오랫동안 다니던 직장을 관두고 전업으로 뛰어들어서 되게 잘 된 분들도 많아. 아니면 그런 경우도 있어. 직접 블로그를 운영하는 건 아니지만 실제 그 블로거분들이랑 광고주랑 연결을 시켜서 수익을 내는 그거를 하면서 직장도 다니고 그런 케이스도 봤어.
아, 네.
어, 굉장히 많이 버는 분들도 있고 되게 다양한 케이스가 있어서, 그리고 뭐 공동구매를 해서 소소한 수익을 계속 내고 있다든지, 아니면 지금은 조금 많이 시장이 죽었는데 네.
네.
씨피에이라고 아니?
잘 모르겠네요.
그냥 어떤 내용을 이렇게 홍보하고 자세한 건 여기서 한번 상담 받아보세요 해서 클릭하, 어, 그렇지.
아, 클릭당 단가를 받는 건가요?
click per action이라 그래서 뭐 씨피에이, 씨피씨 뭐 여러 가지 많아.
아, 네.
어, 그런 것들을 어떤 특정 업체에서 수주를 받아서 그런 것들을 써서 이제 소소한 수익을 낸다든지.
음, 네.
그러니까 블로그로 회사 다니면서도 돈 벌 수 있는 방법이 되게 많거든, 사실.
아,
되게 많은데 다 공통점은 그건 거지. 그냥 막 하느냐. <laughs> 그냥 막 하느냐, 아니면 내가 각성하고 진짜 배워나가면서 잘 운영하느냐는 완전히 달라.
아, 아,
어, 당연히 이 후자의 경우가 그런 분들이 롱런을 좀 해.
아,
어, 전자는 사실 그렇게 오래 가진 못하더라고.
네. 점점 재미가 떨어져서 그럴까요?
재미도 재미인데 거품 먹어.
네. 아,
<laughs> 저품 먹으면 그냥 멘붕 오는 거고.
아, 네.
아무튼 저품도 오고, 그리고 삼, 삼에서 한 오십만 원 수익을 계속 내더라도 사람이 어쩔 수가 없는 게 말이야, 욕심이 생겨.
아, 네.
이게 돈맛이라 그러지.
네.
야, 그렇잖아. 예전에 직장 다닐 때 이백밖에 못 받았거든. 그때 그렇게 해서 이백밖에 못 받았던 사람이 생각해봐라. 어, 전업으로 들어가기 전에 막 백만 원까지도 벌고 그랬거든.
네.
그러면 내 입장에서 어떻겠어?
이게 되는구나.
욕심이 되는구나, 그런 생각이 들잖아.
네.
그래서 수익이 올라가고 이게 올라가지 않더라도 안정적으로 꾸준히 유지가 되면 욕심이 다 달라붙어.
아,
그래서 이제 선택을 잘해야 된다, 음, 라는 거지.
네. 아, 얼마 전에 그 영상을 봤어요.
어떤 거?
월 천만 원 버는 법.
<laughs> 어, 어, 어.
이제 하나하나 차근차근 설명해 주시니까 아, 이렇게 하면 뭔가 나도 가능할 것 같다는 희망이 막 생기더라고요. 뭐 아직 한참 멀었지만 <laughs> 아, 월 천만 원 벌면 어떤 기분일까?
음, 음. 아, 기분?